2018년 춘해보건대학교 전임교원 공개 교수 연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교수학습지원센터장 홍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른 시간부터 이렇게 다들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는데요. 오늘 되게 좀 빨리 자리를 이렇게 메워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시간 관계상 바로 강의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강의는 디지털 미디어를 활용한 쌍방향 교수법 및 플립러닝을 위한 디지털 미디어 활용 교수법이라는 주제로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교수님께서는 현재 신한대학교 치기공과 교수로 재직 중이시며 2013년부터 한국대학교육협의회 고등교육연수원 스마트교수법 교수를 강의하고 계시며 미래융합기술연구소 소장, 미래융합교육학회 이사장직을 맡고 계십니다. 신종우 교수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뒤에 있습니다. 앞뒤로 좀 봐서 저를 좀 봐주십시오. 제가 지금 뒤에 있는 이유가요, 제 캠코더를 레코딩을 누르고 앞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뒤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모든 강의가 레코딩 되고 있습니다. 네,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수 소리가 적어서 앞으로 갈 힘이 없습니다. 세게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교수님들 강의 공개하고 계신가요? 나의 강의를 공개하시냐 이겁니다. 오늘 하비가 이럽니다. 나의 강의를 공개할 것인가? 옆에 교수님들하고 말씀 좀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여기 왜 오셨는지, 수업을 왜 오셨는지 동기유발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서로 인사도 나누면서요. 오늘 여기 왜 오셨고 뭘 얻어가실 건지, 예, 수업의 시작점에 온 이유에 대해서 서로 의견 나누는 게 중요합니다. 예, 오늘 여기 왜 오셨는지, 네, 별로 얻어갈 게 없으신 것 같은데요. 네, 혹시 오늘 저의 만남에서요, 얻어가고 싶으신 부분이 있다 한번 말씀해 주시면, 네, 제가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한번 마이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는 여기서 신종우 교수하고의 만남에서 뭘 얻어가고 싶다. 수업에서 제일 중요한 학습자들이 무엇을 얻어가게 할 것인가. 네, 한번 말씀해 주실 분 손들어 주시면 제가 경품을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교수자 중심의 수업 이제 그만하라고 합니다. 이제 주입식의 수업 그만하라고 합니다. 꺼내는 수업하라고 합니다. 예, 꺼내는 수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이 수업을 왜 왔는지 말씀 안 하시면 제일 앞에 교수님한테로 마이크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시면 이 선물이 싫으시면요, 제가 준비해온 선물이 있습니다. 이건 누구에게나 필요한 선물입니다. 뭘까요? 수업은 질문으로 시작해서 질문으로 끝내라고 합니다. 과연 제가 들고 있는 이 박스 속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말씀 안 하시면 오픈 안 하겠습니다. 이제 주입식의 수업이 아닌 꺼내는 수업입니다. 예전 같으면 신종우 교수가 이걸 열고 이건 무엇입니다 라고 얘기했을 겁니다. 이제 그런 수업 그만하라는 얘기예요. 과연 저의 전공의 연관성에 보물박스에 뭘 담아왔습니다. 뭘까요? 네. 치아 모형이요. 왜 치아 모형으로 생각하셨죠? 치기공까지다. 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오늘 교수님 뭘 얻어가고 싶으신가요? 예, 서로 인사도 좀 나누시고.
반갑습니다. 마사 교수 윤영호입니다. 오늘 이 수업을 통해서 학생들과 좀 교류할 수 있는 디지털 미디어 쪽에 그리고 웹 기반으로 한 그런 수업이 좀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기대하십시오. 과연 제가 치과 보철 전공 교수인데요. 이 박스에 뭘 담았을까요? 예, 이제 재수 없으면 120까지 살아야 됩니다. 틀니 가지고 왔습니다. 혹시 필요하신 분 계신가요? 드릴 수는 있는데 끼우시는 것은 본인이 끼워야 됩니다. 안 계신가요? 제가 왜 치과 보철 전공 교수가 전국의 360개 대학을 순회 강의하고 있을까요? 어제 집에 나와서 금요일날 저녁에 집에를 갑니다. 이번 방학에 38개 대학을 돌고 있습니다. 치과 보철의 전문대학 교수가요, 한국의 교육공학도 아니고 교육학도 아닌 치과 전문대 출신의 교수가 한국의 교육을 잡고 있습니다. 춘해보건대학, 저의 모교와 거의 흡사합니다. 저의 모교는 신흥전문대학입니다. 신흥전문대학이 저의 모교이고요. 모교에서 29의 교수직을 줬습니다. 지금 31년의 대학 강단에서의 저의 교직의 후반부가 전공을 벗어난 교육의 전도사에 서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나의 핵심 전공 옆에 이제 융합의 전공에 교수법으로 한번 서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으로 2시간 20분의 여행을 출발해 보시면 어떨까 이겁니다. 괜찮으신가요? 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앞에 뭘 좀 많이 살림을 차렸는데요. 이건 제가 팔려고 가져온 게 아니고요. 보여주려고 좀 가져왔습니다. 저의 손에 들려있는 이게 뭘까요? 한 번도 안 보셨나요? 네. 수업에서 반드시 필요한 레이저 포인트인데요. 이제 옛날에 레이저 포인트는 버리시고 스마트한 세상에 스마트한 레이저 포인트요. 네. 네, 우리가 클로즈업도 되고요. 네. 레이저 포인트도 되고, 그 다음에 전후방을 넘길 수도 있는 거예요. 교수자의 모습에서 보이는 부분이 신비스러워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얘들이 알고 있는 이야기 소재가 아닌 얘들이 모르고 있는 새로운 세상에서의 이야기. 2019년도 1학기 강의 준비 다 되셨나요? 아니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니면 작년하고의 흐름성에서 틀린 부분이 있나요? 아니면 똑같은가요? 시작 전에 2019년에 1학기를 나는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에 대한 모니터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대학 교육의 미래가 이제 생존에 와 있습니다. 대학의 생존이 아닌 대학 구성원으로서의 나의 생존이 같이 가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360개 대학을 돌면서 느끼는 공통점은 교수자의 생존. 과연 우리 교수님들 춘해보건대학에서 정년하실 생각 가지고 계신가요? 이런 것도 한번 나의 생존 전략에서 한번 보자는 얘기예요. 2030년쯤에 한국 대학의 절반이 없어진다라고 하는 아주 확실한 팩트의 예측 보고서가 와 있습니다. 2030년 10여 년 남아있는데 나의 교직의 후반부에 춘해보건대학에 있을 수 있는지 한번 미래 예측을 해보자고 하는 거예요.
어떠신가요? 너무 무거운 얘기인가요? 저는 40여 년의 치과 보철 전공 교수로서 치아만큼은 절대 사람이 만들 것이다. 치과 보철만큼은 절대적으로 사람이 만들 것이기 때문에 기술의 변화의 흐름성에 문제 없을 것이라고 장담을 했지만 지금의 치과 보철의 프로세스는 70%가 디지털에 와 있습니다. 여기에 나의 전공하고 한번 연결해 보자고요. 신종우 교수가 들고 있는 치과 보철의 프로세스가 절대적이라고 했던 부분이 70%가 디지털에 와 있습니다. 교수님의 전공 분야는 시대의 변천에, 기술의 변천에 문제 없을까요? 제가 치과 보철 전공의 교수로 시작해서 작년부터 우리 대학원에 교육문화 콘텐츠 개발 전공 교수로 터닝하고 있습니다. 교수님들, 나의 전공 옆에 융합의 터닝의 전공 준비하고 계신가요? 이런 부분이 오늘 학습자들의 미래 예측보다도 나의 생존의 미래 예측이 먼저 우선시 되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괜찮은가요? 네. 과연 이제 나의 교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의 교실은 이렇게 우리 교수님들처럼 진지하게 듣고 있는 수업인지, 아니면 출석 때문에 와 있는 수업인지, 아니면 소통의 수업인지, 아니면 불통의 수업인지, 아니면 재밌는 수업인지, 아니면 너무 재미없어 하는 수업인지, 강의 점수가 95점대가 안 되는 교수라든지, 나의 강의 점수의 평가는 왜 이렇게 작지? 라는 아쉬움보다도 뭔가 이제 시작 전에 2019년도 1학기만큼은 이제 좀 변해보자라고 하는 거예요. 교수님들, 제가 3D 프린팅 융합연구소 소장입니다. 3D 프린팅 융합연구소 소장은 학교에서 직함을 준 게 아니고요. 제가 4년 반쯤에 미래 예측의 신기술로 보고 제가 저에게 준 직함입니다. 학교에서 준 직함이 아니고요. 제가 저에게 준 직함이기 때문에 저를 자를 수 있어요, 없어요? 예, 연구소에 3D 프린팅 융합연구소 해놓고 기계 5대 사놓고요. 제가 연구하면서 치과 보철 전공의 사이드 프로젝트에 우리 학생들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는 1인 make 세상에 아이디어를 그릴 수 있는 3D 프린팅도 융합으로 가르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수님들은 전공외로 세상의 흐름성의 융합 과목을 같이 합쳐서 강의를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only 자격증이라고 하는 면허증이라고 하는 이것만을 우선시하고 계신가요? 면허증, 자격증 하나 가져가서 이 세상